예, 반갑습니다. 금샘 꿀벌농장입니다. 어, 한 이, 삼 일만 있으면 이제, 어, 즐거운, 어, 설 명절입니다. 여러분들도, 어, 하시는 일 잠깐 멈추시고 명절날, 어, 항상 몸관리 잘해서 맛있는 음식도 자시고, 어, 즐거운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 어, 새해는 꼭 건강하셔가지고 다들 하시는 일 잘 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이제 전기가온으로 봄벌을 깨웠는데, 어, 저는 이제, 어, 설 쉬고, 어, 산딸기 임대하우스가 한 백오십 통 이상 나갑니다. 어, 백오십 통에서 이백 통이 나가는데, 어, 물론 이제 군사가 아주 약한 벌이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전기 가온으로 일찍 깨웠는데, 어, 저는 이제 이렇게, 음, 산딸기 임대로 나가다 보니까 봉판이 아까워서 다 버리질 않습니다. 않고 봉판만 따로 벌통을 약한데, 어, 봉판을 넣어줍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봉판 뺀 벌통하고 아주 약한 봉판을 안 뺀 벌통을 내금을 해가지고, 어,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론 봉판을 안 뺀 벌통은 철저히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내금을 제저 찐득이 예방을 꼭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에게, 예, 봉판 뺀 벌통하고 안 뺀 벌통을 몇 통 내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벌통이 이제 봉판, 봄벌 깨우면서 봉판을 안 뺀 벌통입니다. 그때 군사가 약하, 약해가지고 봉판을 안 뺐는데, 음, 지금은 많이 늘어났습니다. 예, 벌 깨운 지가 한 오십 일 넘거든요. 음, 지금도 제가 좀, 좀 깨어다 보니까 이렇게 벌들한테 참 미안하게 화분을 아직 안 줬습니다. 봄벌을 깨웠는데, 어, 화분 줄 시기가 좀 늦었지요. 벌써 화분을 줬어야 되는데, 음, 딴 일 한다고 바빠가 화분을 좀 못 줬네. 화분 다 먹고 없지요. 봄벌 깨울 때는 벌이 좀 약해가지고 봉판을 딴 데 봉판하고 같이 못 와가지고 이렇게 봄벌을 깨웠는데, 중간중간, 어, 저는 이제 한 오 일마다, 오 일에서 일주일마다 이렇게 마이타 훈련을 합니다. 내금 안 하고 그냥 음, 소문 앞으로 마이타 훈련을 계속해서 찐득이가 다 잡히지는 않아도 좀 많이 줄었다고 봅니다.
어, 첫 번째 장은 이제 식량을 넣어줬는데, 식량을 다 파내고 중간에 이제 산란을, 산란을 조금씩 했네요. 음, 식량을 좀 파먹고, 한쪽은 산란을 했고, 바깥쪽은 추워서 산란이 아직 안 돼가 있고, 아이고, 어, 이렇게 이제 중간중간 전화는 자주 옵니다. 여기 봉판입니다. 봉판. 에, 중간에 한번 태어나고 다시 산란이 들어갔네요. 에, 식량은 충분하고, 이렇게. 여기도 중간에 이제 봉판이고 한번 태어나고 또 이제 가쪽에 산란하고, 음, 봉판이고, 식량은 가쪽으로 가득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이제 봉판을 따로 모아 가지고 이렇게 이제 봉판을 깨우면서, 어, 왕은 여기 있네요. 신왕입니다. 왕은 작년에 태어난 신왕이고, 찐득이 예방을 계속 하면은 이렇게 벌이 잘 큽니다. 음, 저는 해마다 이제 이렇게 찐득이 예방을 하는데, 여기도 봉판이고, 여기도 봉판입니다. 음, 찐득이가 조금 있긴 있겠지요. 봉판을 우리가 없애질 않아서 계속 이는 이 벌통은 이제 오일마다 찐득이 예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전기 가온을 하면은 좋은 점은 군사가 조금 부족해도 안에 열이 있기 때문에 봉판이 크게 피해를 안 입습니다. 여기는 꿀장을 놔둔 이제 식량을 보시면은 이렇게 식량을 계속 먹고 있습니다.
음, 전기 가온해가 좋은 점은 이렇게 여기도 식량장입니다. 식량장이고, 음, 이렇게 축소를 많이 안 해도 좋다는 겁니다. 전기 가온을 하니까 축소를 이렇게 안 해도 벌이 큰 피해를 안 입기 때문에, 이제 다만 이제 찐득이 약을 최소한 어, 요거는 오 일에서 일주일마다 찐득이 예방을 해야 됩니다. 봉판을 안 뺐기 때문에. 아, 이 벌통도 한, 한 이, 삼 일 안에 이제, 어, 산딸기 하우스 임대 나갈 겁니다. 아마. 음, 설 전에, 설 전에 나갈 경우도 있고, 설 쉬고 바로 나가고, 한 백오십 통 이상 나가니까. 이거는 이제 전기 가온하면서 봄벌 깨울 때 봉판을 빼낸 벌통입니다. 봉판을 빼낸 벌통하고, 오늘 봉판을 안 빼낸 벌통에 대해서 이제, 음, 영상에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 에, 벌이 넘칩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 이 벌통은 지금 이제, 어, 전기 가온을 했는데 벌이 위로 넘칩니다. 넘치고, 아이고, 늦어가지고 이거 지금 화분 존지가 이십 일이 넘었는가? 화분 좀 늦었지요. 화분이 한 개도 없네요. 화분이 한 개도 없고.
어, 오늘은 날씨가 상당히 좋습니다. 좋고 벌들이 지금 활동을 많이 하네요. 오늘. 봉판입니다. 전체적으로 봉판이고 식량은 많이 있네. 식량은 많이 있고 여기도 봉판이고 어, 안에 산란을 다 해놨네. 식량이 좀 많지요. 많기 때문에 원래 이제 첫 번째 칸에 식량을 두었습니다. 두었는데 중간에 다 산란을 해놨네. 여기도 봉판입니다. 봉판이고 산란을 잘 해놨네. 예, 여기도 봉판이고 여기도 봉판입니다. 봉판. 예, 여기도 봉판이고 이렇게 이제 전기 가온을 하면은 봉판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합니다. 거의 식량장 빼고는 정, 봉판을 다 하기 때문에 어, 전기 가온을 안 했을 때는 이렇게 이제 날이 물론 좋으면은 전체적으로 해도 어, 전체적으로 하기가 열내기가 쉬운 게 아니거든요.
여기도 봉판이고, 음, 다 봉판이지요. 여기도 봉판입니다. 벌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거 저번에 영상, 에, 전기가온으로 봄벌 깨운 지 이십 일째 영상 올린, 음, 벌통인데 지금 많이 늘어났습니다. 늘어나고 이렇게 옆에 있던 이제 꿀장을 안으로 넣습니다. 이거는 이제 꿀장인데 꿀장을 안으로 넣어줍니다. 넣어주면은 여기도 산란을 하는데 이렇게 이제 꿀장을 안으로 넣어줍니다. 음, 벌들이 상당히 잘 크지요. 이거는 이제 봉판을 빼낸 벌통이거든요. 봉판을 빼내 가지고, 어, 물론 속살만 처리 다 하고 봉판을 다 빼낸 벌통인데, 예, 오늘은 이렇게 이제 전기가온으로 어, 봉판 있는 벌통하고 없는 벌통을 내검을 해봤습니다. 아주 군사가 약한 음, 벌통, 어, 봉판, 봉판 있는 벌통도 이렇게 전기가온으로 어, 어, 에너지 소비가 작게 되다 보니까 어, 벌들이 큰 피해가 없이 잘 큽니다. 어, 물론 이제 일찍 이제 임대로 나가기 때문에 봉판 있는 벌통을 따로 관리해 가지고 여러분들도 진드기 예방을 철저히 해 가지고 봉판이 있는 벌통하고 없는 벌통을 구별해 가지고 봉판이 있는 벌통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진드기 예방을 해 보시면은 어, 벌 피해가 줄어듭니다. 어, 다가오는 설 명절 다들 잘 보내시고 어, 항상 건강 잘 챙겨서 하시는 일 잘 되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은 어, 봉판 뺀 벌통하고 안 뺀 벌통을 내검을 해봤습니다. 에, 여러분들도 어, 봉판이 많이 있고 아깝다면 이렇게 어, 한 군데 따로 모아 가지고 어, 진드기 예방을 철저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항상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면 하는 마음으로 항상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어, 지금까지 금샘 꿀벌농장이었습니다.